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저는 오늘 소설 사수. 사수는요, 무엇 무엇을 사수하다가 아니라 총을 쏘는 사람. 빵! 이 사수입니다. 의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난 이 작품을 읽으면서요. 이 작품을 읽으면서 대학 때 읽었죠. 좀 많이 어려웠어요. 내용이 딱 와닿지가 않아요. 이게 좀 에피소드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의식과 무의식, 무의식과 의식이 막 왔다 갔다 해요. 이거 되게 실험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딱 와닿지 않고 이게 무슨 내용이지? 뭔 내용인지는 알겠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무슨 내용인지는 알겠는데 뭘 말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처음에 내 느낌은 그거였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작품이 지문으로 출제되는데 이 우리 풀었던 부분이 아닌 부분이 나오게 되면 되게 당황스럽고 당혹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풀기보다 어떤 지문을 통해서 문제를 풀기보다 차라리 전문을 읽는 게 낫고요. 전문을 읽기가 어려우면 전체 줄거리와 이렇게 어떤 핵심 정리한 부분을 가지고서나 특징을 가지고 파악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 효과적이다. 물론 나중에 전문을 읽기를 권합니다. 수능 끝나고라도요. 자, 이 작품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나와 B, B와 나 사이의 대립관계가 몇 개의 사건을 통해서 계속 전개가 됩니다. 이걸 운명론적인 관점에서 보는 사람도 있고, 뭐 다른 관점에서 보는 사람도 있고, 어쨌거나 간에 나라고 하는 1인칭 서술자와 B, 그러니까 익명성을 가지고 있죠. 이니셜을 사용함으로써요. 이 어떤 대립을 통해서 이야기가 진행된다. 그리고 이러한 대립관계를 통해서 이걸 체크할까요? 인간 사이에 음험하게 자리 잡고 있는 어떤 대결의식, 그리고 그것이 가지고 있는 비극적 결말을 그리고 있다까지가 기본 내용, 팩트. 그 다음에 이걸 해석. 인간은 무수한 형태의 어떤 대립관계를 겪으며 살아간다. 실질적으로 성적 가지고 경쟁을 하기도 하고요. 뭐 수업 자체도 경쟁이죠. 뭐 체육시간 같은 경우는 100%고. 그러나 이러한 모든 대립은 인간의 의지라기보다는 어떤 상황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 솔직히 나는 쟤하고 경쟁하고 싶지 않은데 경쟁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뭐야? 상황에 의해서 경쟁하라는 건지 아니면 내 의지에 의해서 경쟁하는 건지 막 헷갈릴 때도 있을 때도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어떤 미묘한 인간관계를 통하여 비극의 본질과 그 책임의 궁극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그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대결 의식 때문인지 아니면 외부적인 상황 때문인지 그거를 탐구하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간 시대적 배경은 6.25 전쟁이에요.
아, 그럼 무슨 말인지 알겠죠? 6.25 전쟁은 남한과 북한의 대결이죠. 그래서 개인의 대결이 사회의 대결로 확장해서 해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 볼까요? 나, 1인칭 대명사죠. 나는 병원에서 의식이 깨어나 B와의 마지막 대결을 회상하며 나가 어쩌면 지금도 B에게 지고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발단이 현재죠. 그리고 과거로 넘어가는 거예요. 역순행적 구성이에요. 물론 회상 속에서겠죠. 됐어요? 나와 B, B와 나는 막역한 친구였다. 하지만 선생님이 벌을 내려요. 서로 때리게 해요. 너 한 대 때려, 이쪽도 한 대, 너도 또 한 대 때려. 서로 한 대 때리고 한 대 때리고 두 대 때리고 두 대 때리고 세 대 때리고 세 대 때리고. 그러다가 뭐 어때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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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지죠. 요즘도 이런 벌칙이 있나? 이런 벌칙 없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어쨌거나 간에 이러면서 첫 대결이 시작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성적 경쟁도 심하게 벌어집니다. 이거는 내 의식 때문이에요? 아니죠. 환경이죠. 그러다가 나가 경이라는 여학생을 되게 좋아하게 돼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B도 경이라는 여학생을 좋아하게 돼요. 됐습니까? 자, 졸업반에 진급하던 봄 어느 날 우리 집에 놀러왔던 B는 내 책 갈피에 있는 경희의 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B가 또 열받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나는 B에게 약혼을 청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야기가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자, 바뀌어요. 뭡니까? B가 거절을 해요. 안 돼! 하지마! 자, 하면서 너 나하고 경쟁해서 이기면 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황당하죠? 자, 양보를 기대했는데 공기총 갖고 쏘는 걸 하재요. 헐. 그러니까 이 B라는 인물이 상당히 경쟁 심리가 강하고 뺏기기를 싫어하는 인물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근데 결국 나는 그 싸움에 지고 내 귓바퀴에는 공기총 탄환 자국이 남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상처죠. 트라우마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러다가 절정으로 넘어가면서 6.25 전쟁으로 인해 나와 B와 경희가 뿔뿔이 흩어집니다. 그리고 전쟁 중이니까 나는 새로 전속된 부대에서 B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와우 반갑다 오랜만이다 했으나 B는 외출해서 돌아올 때 B의 옆에 아내가 된 경희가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승리자는 누구예요? 경희를 놓고 경쟁을 한다는 것은 좀 말이 애매하긴 하지만 어쨌든 B가 승리를 한 거네요. 공기총 자국도 지고 결혼도 지고 다 졌네요. 나는요.
그런데 B가 모반 혐의로 구속이 돼요. 반역죄예요. 그러거나 말거나. 근데 경희가 나에게 부탁을 합니다. 지난 막역지우 아니냐. 제발 좀 우리 남편 좀 살려다고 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B의 구명운동을 합니다. 하지만 결국은 B는 사형당하기로 판결이 나요. 웃긴 건 또 뭐냐? 그 사형을 당하는 과정이 뭐냐? 그러니까 이게 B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꽁꽁 묶여 있겠죠? 나무에. 이게 꽁꽁 묶여 있고 눈은 가리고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총으로 빵 쏘는 사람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한 사람 있어요? 아니에요. 두 사람 있어요? 아니에요. 내가 안 쏘면 네가 쏜 거잖아. 세 사람 있고 네 사람 있고 많이 있어요. 점점 커지네. 어쨌거나 간에 총을 이렇게 빵 하나씩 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네들이 사수예요. 그리고 나가 사수로 지명이 된 거예요. 왜 전부 다 지금 군대잖아요. 전쟁 중에 군인 상황이니까. 쏴! 하는 순간 빵빵빵빵빵 하고 빵빵빵 했는데 얘만 안 난 거예요. 결국 나는 방아쇠를 당기지 못한 거죠. 그러다가 아니야, 나중에서 빵 하고 당겨요. 됐어요? 하지만 이미 그때는 B가 다른 4명에서, 그러니까 한 사람 더 그려야 되네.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그죠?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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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명의 사수가 쏜 탄환에 맞고 쓰러진 뒤니까 나는 결국 맞힌 거야, 못 맞힌 거야? 못 맞춘 거죠. 결국 그가 누구예요? B죠? B는 넘어지면서도 끝까지 죽으면서도 나에게 이겼다고 생각할지 모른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총소리와 함께 나 자신도 그 자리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병원에서 깨어납니다. 자, 병원에서 깨어나니까 우리 맨 처음에 있었던 발단, 그 부분 어디? 발단. 여기죠, 여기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전개서부터 쭉 결말까지 왔다가 다시 발단으로 오는 이런 역순행적 구성을 띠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일단 단편소설이고요. 회상적이다. 그렇죠? 회고형 소설이죠. 1인칭 주인공 시점이고요. 인간 사이에 운명적으로 내재되어 있는 뭐야? 대결 의식을 다루고 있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표현상의 특징을 보면요. 간결체를 통해서 의식 전개에 속도감을 주고 있다라고 했는데, 자, 표현상의 특징 잠깐 보겠습니다. 나가 과거의 일을 회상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는 이 글은 간결한 문체를 사용하여 속도감 있게 내용을 전개하고 있다. 아무래도 문장이 긴 만연체는 속도감을 나타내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렇다면 간결한 문체는 뭘 요구하는 거야? 속도감이야. 그러면 그 속도감이 왜 필요한데? 라고 한다면 그거는 나의 내면 의식과 심리 상태가 긴장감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 대결이잖아요. 그 대결이라고 하는 긴장감 있는 심리 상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기 위한 방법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의적인 특성을 잠깐 보겠습니다. 우의적인 특성이라는 것은 결국 뭡니까? 주제의식이 여러 개로 나뉠 수가 있다는 거지요. 내용은 간단하게 아까 줄거리에서 봤던 것과 같아요. 근데 이것을 시대적 현실, 6.25 분단이라고 하는 것과 연결시켜서 보면요. 일단 전쟁이죠. 전쟁이라고 하는 게 이기고 지는 거죠. 지면 모든 게 다 끝나는 거예요. 그죠? 이건 마치 친구, 평생을 같이 한 친구를 우리는 뭘로 보는 거야? 같은 민족이라고 보는 거죠. 같은 민족이라고 보고 어느 한쪽이 완전한 패배 그리고 승리로 받아들일 수 없게 만들어. 이것은 결국 뭐예요? 6.25 전쟁이라고 하는 게 뭘로 끝났죠? 실질적으로는 휴전이라고 하는 걸로 끝났죠. 결국 B의 죽음이 나에 의한 것이 아니듯, 즉 내가 이긴 게 아니잖아. 하지만 B는 죽었잖아. 전쟁의 마무리도 우리 민족 스스로의 의지에 의한 것이 아닌 외부의 힘에 의한 것이다 라는 의미, 함축적 의미를 갖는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결국 나와 B의 대결은 우리 민족의 비극적인 전쟁과 분단 상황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조금 더 가본다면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1번, 나와 B가 경의를 두고 대결을 벌이는 상황을 남과 북이 민족의 전통성을 두고 대결을 벌이는 상황으로 은유를 하고 있다 라고 보기도 하고요. 나가 B를 쏘아 죽여야 하는 사수로 뽑힌 상황은 골육상쟁을 해야 하는 형제간에 치고받고 싸우고 죽여야 되는 그러한 우리 민족의 처지. 그 다음에 나와 B의 관계는 결국 뭐야? 멀지도 가깝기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남한과 북한의 관계를 비유하고 있는 것이다. 내지는 상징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의식과 무의식이 연결된 서사 구조를 이루고 있다.
자, 의식과 무의식이 연결된 서사구조. 자, 이 소설은 나라고 하는 주인공의 서술이 두 가지 플롯으로 됩니다. 하나는 뭐냐? B를 사형 집행하고 난 뒤에 병원에 있는 나의 장면. 그건 바로 뭐예요? 의식의 상태죠. 그 다음에 또 과거를 회상하죠. 과거를 회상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나의 무의식의 상태죠. 자, 다시 갑니다. 자, 충격으로 병원에 누워있는 나의 의식의 상태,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떠올리는 거예요. 과거를 회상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과거에 대한 나의 무의식적인 회상이 나와요. 이것이 두 가지를 병합 서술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어떻게 하고 있다? 인물의 심리를 속도감 있게 전개하고 있다 라고 보면 돼요. 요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는 의식과 무의식 요 두 개를 구별하는 거, 요 부분을 가지고 시험 문제에 곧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시간의 역전적 배치 방법. 역전적 배치라고 하는 건요, 역순행적 배치죠. 특징이. 자, 이 작품은 어떻게 시작하죠? 나가 B를 사형 집행하고 그 충격으로 병원에 입원했다가 깨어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해요. 결국 이거는 전체 줄거리를 봐서 알겠지만 결말 뒤에 일어나는 사건이죠. 이 작 맨 앞에 나오는 장면이 사실은 시간상으로는 가장 뒤에 벌어진 일이다. 역순행적 구성, 즉 역전적 배치예요. 이러한 역전적 배치 방법은 어떻다? 이거죠. 인간의 삶에 작용하는 운명적인 타의를 살피는데 가장 필요한 방식 중에 하나이다. 가장 효과적이다. 즉 무슨 소리야? 자, 우리의 의사와는 무관하면서도 인간의 삶에 개입하여 인간관계를 원수로도 만들고 친구로도 만드는 인간 운명의 어떠한 비밀한 구석을 파헤치고 있는 게 이 작품이에요. 그러면서 전쟁이라고 하는 외부 환경에 의해 인간성이 급격하게 파멸되는 모습과 그 다음에 인간이 가지고 있던 본능적인 경쟁 의식을 보여주고 있다. 이걸 어떻게 역전적 배치 방법, 역순행적 구성을 통해서 아주 효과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전광용의 소설 사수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를 살펴보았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수고하셨습니다.
Fast money, no slow.